예, 이훈기 위원님 질의하십시오.
제가 계속 얘기한 건데 또 편성 보니까 아리랑 국제방송 백십억, 국악방송 지원 사십칠억 또 편성했어요. 그리고 지역 중소방송이 사십 개가 넘는데 여기 오십억 편성하고 왜 계속 이러는 거예요 지금? 반대행님 왜 자꾸 이렇게 편성을 하죠? 그리고 문체부에서도 일반 회계로 하겠다는 생각이 있는데 왜 자꾸 이렇게 편성을 하는 거죠? 방발기금이 그렇게 많아요 지금? 이렇게 퍼주기, 퍼주도 되는 거예요 지금? 없어서 난리인데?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어요. 아니 왜 그러는 거예요 계속? 아니 이유를 얘기해 보세요. 방발기금이 여, 여기 줄 만큼 여유가 있어요? 그리고 이게 회계상 맞아요? 방발기금에서 주는 게?
아닙니다. 위원님 말씀이 맞고 저희들이 지금 계속 협의를 하고 있는데 좀
아니 협의가 이게 육 년 동안 천육백억을 줬어요. 방발기금에서. 그렇게 줬으면 됐지. 논리가 줄인다는 거잖아요. 줄일 만큼 줄여서 이제 없, 이제는 일반 회계로 하세요. 문화부에. 아니 지금 여기 방발기금 써야 될 때가 얼마나 많은데 계속 이렇게 퍼주고 있어요. 아니 아리랑 국제방송이나 국악방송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?
아닙니다. 그렇진 않아요.
유착돼 있어요 이쪽하고?
아닙니다. 그렇지 않아요.
그렇게밖에 안 보여요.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유착돼 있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편성을 해요 계속. 수도 없이 지적을 했는데. 이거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기재부에서 안 해준대요? 어디가 문제예요? 기재부가 문제예요? 문체부가 문제예요? 방미통위가 어디가 문제예요 지금 이게?
기재부하고 문체부 두 군데 협의를 하고 있고,
아니 그러니까 기재부에서 이렇게 못 해주겠대요? 문체부 일반 회계를 못 돌리겠대요 기재부가?
기재부는 전체적인 재정 상황,
정확히 얘기를 하세요. 제가 안 되면 기재부 어디가 문제인지 정확히 얘기를 해, 해야지 해결할 거 아니에요.
기재부는 전체 예산 상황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고려하겠다. 지금 그렇게 딱 부러지게 답을 주지 않고 종합적으로 고려하겠다 계속 얘기를 합니다.
아니 방미통에서 제대로 얘기를 안 하니까 딱 부러지게 얘기를 안 하는 거 아니에요. 두리뭉실 가서 얘기나 제대로 해요.
저희들은 국회 지적사항 그대로 지금 그 기금이 아닌 문화, 문화부 일반 예산 편성이 필요하다. 국회 지적사항을 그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.
그럼 기재부는 왜 안 된다 그래요?
기재부는 전체적인 기금과 일반 회계를 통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예산 상황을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고려하겠다. 기재부는 그런 입장입니다.
아니 이건 바로 좀 잡아야 되잖아요. 아니 방발기금 계속 줄어들고 돈도 없다면서 왜 이렇게 계속 퍼주는 거예요?
위원님 말씀에 저희들도 백 퍼센트 공감하고
아니 말만 하시지 말고 이걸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최대한 계속 저희들
아니 매, 매번 이런 식이에요. 아니 해결을 해야지 매번 그런 식으로 넘어가요? 어떻게 하실 거예요?
기재부하고 계속
아니 또 똑같은 말만 하시잖아요. 계속 이러고 있어요, 몇 년째. 해결을 좀 하세요, 꼭.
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